내가 여기 강림했노라.
뭐야 이건?
아, 저 위로 올라가네.
아, 돌아와!
뭐하냐?
내가 탱커의 근데.
아, 네. 비행이다.
간다 간다 간다.
내려와, 이 자식아. 아, 잠깐만. 아우, 진짜, 씨. 부숴야 되나, 그냥? 나 보면 안 된다.
실례. 읽어볼까? 자, 왜 이러시나? 실례. 자.
아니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야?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분노가 그건 고려지.
그분을 떠올려 인내할지어.
그리고 저거 잡는 건데 레베카가 잡기 나이스. 분명히 잡혔는데 피가 풀피가 되어버렸어.
이게 진짜 일리 없어. 꿈속인 게 틀림없어.
하지 마라.
널 죽일 거야.
뭐야, 이거. 진짜 새끼야! 뒤져!
조졌네 이거.
응, 나오기만 해봐.
Gotcha, bitch.
우리
적팀이 트루퍼 먹고. 야, 잠깐만.
너만 보인단 말이야.
드렸습니다.
믿고 있었다고, 믿고 있었다고.
어떤 수작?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
알려줘.
어서 오시오.
오, 언니 왔다.
눈 감아. 하나, 둘, 셋.
아이.
버튼 수작.
널 사랑한단 말이야.
안 돼요.
와, 해컨지 때문에. 와, 살았다.
와타시가 기타. 와타시가 기타. 안 돼요. 하나, 둘, 셋.
나 도망갈게. 봐봐.
안 돼요. <laughs> 아, 안 돼.
나
아, 안 돼. <laughs> 안 돼. 아, 안 돼.
아, 한 대만 때리고 가야지.
하고 들어오셔야죠. 못 때린 것 같은데? <laughs> 하도 주작, 하도 주작.
안녕하세요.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안 돼요. <laughs>
궁금한 게 내한도 민들레 펀치 경직 안, 아니, 진짜 안 먹냐?
아, 씨!
나이스.
민들레 펀치? 그거, 기절은 걸려. 기절만. 진짜 얼척없네, 진짜. 뭐야, 이거. 쳐버릴 거야? 이건 뭐야? 나이스.
일로와!
뒤돌아봄.
와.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불러싸 간다, 새끼.
저기 있네.
아이, 드롭파, 씨. 어?
함께해서 영광이오.
이게 무슨 경우야?
널 죽일 거야.
뭐 하고 싶어, 너?
무시한다 나는.
초래하고 있다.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떨리시는지요? 참으십시오.
그분을 떠올리.
막았는데, 아.
참으십시오. 돌아가자.
아우, 영영.
돌아가자. 이건 어떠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넌 못 지나간다. 막았네. 그들의 공세를. 대충 걸치.
어? 43. 아, 그래. 그래, 그래. 플레이어를 좀 해놓자, 세팅을. 다른 건 괜찮은데. 스토리 봐야지. 귀여워. 배러는 빅센 말고는 없는데. 아, 빛의 길은 모르겠고, 딸내미 커마 좀 보자. 어떻게 깎아놨어. 아, 무슨 컨셉이지, 이거? 알라. 얼라. 얼라이어스? 각성기 써보고 싶은데 각성기 없네. 이거 두 개 주고 어떻게.
감격했나?